우주 안의 지구들, 별무리 하늘에 있는 지구들에 관하여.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이 태양계의 세계뿐만 아니라 태양계 너머의 우주 세계에서도 오는 천사 및 영들과 말하고 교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영과 천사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실제 거주자들에게도 해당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직 영적인 마음이 열려 있어서 천국의 천사들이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됩니다. 주님께서 영이나 천사들과 대화하도록 허락하시면 세상에 사는 동안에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은 내면의 측면에서 보면 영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세상에서 가지고 다니는 몸은 단지 그가 이 궁극적인 영역, 즉 자연적 영역이나 지상적 영역에서 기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과 사랑에 있어서 천사들과 교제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어느 누구도 자신이 영인인 것처럼 영들과 천사들과 이야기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의 믿음과 사랑이 주님께로 향하지 않는 한 이러한 교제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그분과 연결되는 것은 그분에 대한 믿음과 사랑, 즉 그분에게서 나오는 가르침의 진리와 선한 행동의 삶을 통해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 그는 지옥에서 온 악한 영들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합니다. 그러나 일반 사람들은 주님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내면이 그 정도로 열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천사들과 이야기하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이유입니다. 이에 대한 명백한 증거는 오늘날 영과 천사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 거의 없으며 영과 천사가 모든 사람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거의 믿지 않으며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천국과 연결시키고 천국을 통해 주님과 연결시킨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육신으로는 죽지만 영으로는 살고 또 죽기 전처럼 사람의 모습으로 있다는 사실을 믿는 이는 훨씬 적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많은 사람들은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고 주님을 하늘과 땅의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 영의 내면을 열어주셨습니다. 내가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 천국의 천사들과 함께 있을 수 있었고 그들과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천국의 놀라운 광경을 보고 묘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후로는 그 누구든 나중에 누가 천상으로부터 우리에게 와서 그러한 곳이 있고 또 거기에 무엇이 있었는지 그 존재와 그 내용에 대해 이야기해 줄 수 있는가 라고 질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으로 천국과 지옥의 존재와 사후의 삶을 부인했던 사람들은 더욱 불신앙에 빠져 계속해서 자신의 존재를 부인할 것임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한때 마음속으로 믿음을 거부했던 사람들을 신앙인으로 바꾸는 것보다 까마귀를 희게 만드는 것이 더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러한 문제에 대해 항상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결코 긍정적인 견해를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들은 곧 영과 천사들에 관해서 지금까지 말했고 또 앞으로 더 말할 내용은 언제나 그것을 믿는 소수의 사람들을 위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사람들이 어느 정도 받아들이는 쪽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나는 알기를 열망하는 사람들에게 흥미를 주고 자극할 수 있는 사실들을 보고하도록 허락받았습니다. 천국의 신비에 대해 무지한 사람은 누군가가 그렇게 먼 세계를 볼 수 있고 감각 경험을 통해 배운 것에 대해 보고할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자연계에서 발견되는 공간과 거리, 그에 따른 움직임은 그 기원에 있으며 먼저 내부 상태의 변화를 야기하며 이것이 천사와 영의 공간과 거리의 모습을 결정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이동하는 것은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한 세계에서 다른 세계로, 심지어 우주 가장자리에 있는 세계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의 몸이 여전히 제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동안에도 같은 일이 사람의 영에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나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신성한 자비로 인해 나는 영으로서 영과 교제하고 동시에 사람으로서 인간과 교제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감각에 의존하는 사람은 사람이 어떻게 영으로 여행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시간과 공간에 제한되어 있고 자신의 움직임을 그러한 용어로 측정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우주에 보이는 수많은 별들로부터 많은 세계의 존재를 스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별은 태양처럼 자신의 영역에 있으며 우리 지구의 태양이 고정된 위치를 유지한다는 것은 학계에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별처럼 작게 보이는 것은 거리 때문이고 따라서 우리 태양과 마찬가지로 주위에는 행성들이, 즉 많은 우주세계가 있습니다. 이들은 엄청난 거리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며 자신의 별에서 반사된 빛으로만 빛나기 때문에 이곳에 우리에게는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많은 별자리가 있는 광활한 하늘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있을까요? 우주가 창조되기 위한 목적은 사람이고 사람들로 말미암아 천국에서 천사들과 함께 살도록 하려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무한하신 창조주의 눈에는 인류와 한 세계의 천사들로 구성된 하늘이 얼마나 보잘것없겠습니까? 심지어 수만의 세계로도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이 주제에 대해 천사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들은 창조주의 무한한 크기에 비해 인생들이 이 작은 지구의 크기에 한정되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비슷한 생각을 공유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은 공간적인 것이 아니라 상태에 관한 것이었지만 그들의 의견으로도 상상할 수 있는 수많은 세계가 여전히 주님께는 아무것도 아닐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별무리 하늘의 세계에 대해 다음과 같이 보고할 것이며 이것은 또한 내 육신은 그 자리에 남아있으면서 내 영혼이 어떻게 그렇게 멀리 여행할 수 있었는지 보여줄 것입니다.